박주영 선수 비록 아, 대표팀에 선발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오늘 열심히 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올라갑니다. 박주영 뒤로 내주고 뒤에서 슛!
뛰어요! 기성용!
골!
기성용 선수!
기성용의 역전골 넘버원을 보내주고 있는 기네시 감독, 잘 찼다는 얘기죠. 정말 잘 찼습니다.
그렇죠. 아, 기성용 선수 지난 대구와의 경기에서도 올 시즌 첫 골이자 결승골을 넣었던 기성용 선수가 이제 완전히 자신의 기량이 만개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 역전골을 성공시키고 있는 기성용 선수인데요.
기성용. 네. 기성용 선수가 골을 터뜨린 그런 의미라는 것이 대표팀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겠는데 지금은 침착하게 포구 슈팅을 합니다.
그렇죠.
네.
박주영 선수가 아주 차분하게 슈팅하기 좋게 볼을 잘 내줬고요. 기성용 선수 힘들이지 않고 정확하게 in front로서 왼쪽 골문을 향하는 슈팅.
그렇죠. 네.
아, 멋진 역전골이 됐네요.
어, 물론 결과론이지만은 강하게만 슈팅을 했다 그러면 아마 다 걸렸을 텐데.
선수의 호쾌한 터닝 중거리 슛이 골네트를 가르며 전반을 이 대 영으로 앞서 승리를 예약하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최용
그렇죠. 자, 슛!
엘지 최용수의 골.
아마 기네시 감독이 이번 시즌에 알았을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통산 슈팅이 만 삼백오십오 번의 슈팅인데요. 자, 들어왔습니다.
오, 저 들어갑니다.
슛! 전반 삼 분 이상협 선제골, 서울이 한 골을 앞서 나갑니다.
아, 번개 같은 골이었습니다. 이상협 선수가 어쨌든 지금 박주영 선수보다는 이 지금 사실은 박주영 선수가 경기 출장이 적기 때문에 이 득점이 많지는 않죠. 하지만 이상협 선수가 부상 공백 때문에 많이 빠진 자리를 그동안 많은 이 공백을 메꿨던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네.
아, 벼락 같은 수비예요.
자, 이상협 선수가 정규리그 세 골이 있었죠. 지난 십 라운드 전북전, 십삼 라운드 인천전, 십오 라운드 제주전에 골이 있었는데 경기 시작하자마자 골을 만들고 있는 이상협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뭐 아주 이 각도 크게 꺾어 지금 왼쪽으로 볼이 흐르는데 반대편 포스트 보고 때렸기 때문에요.
네.
지금 이 정유석 골키퍼로서도 각도 잡기가 대단히 어려.
다시 한번 서울의 공격 왼쪽 김은중 잡았습니다. 김은중 자 치고 들어갑니다. 김은중의 돌파 한번 가운데를 봅니다. 김은중 가운데 넣어주고 한태유 자 슛 골! 삼 대 일. 후반 삼십오 분 한태유 거의 경기를 결정짓는 쐐기골 상황. 한태유 오른발 마음 먹고 시원하게 때립니다. 김영광 손끝 맞고 들어가면서 삼 대 일로 두 골 차.
네, 이상협, 김한윤.
자, 데얀입니다.
네,
데얀, 데얀, 자, 데얀, 데얀,
네.
이야,
아, 데얀.
자신의 페널티킥 실축을 만회하는 템포의 슈팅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 네 경기 만에 득점을 이끌어낸군요. 데얀.
자, 어쨌든 데얀이 살아나면서 어, 골, 골 결정력이 살아난다는 거죠.
네. 아, 페널티킥 실축을 이렇게 만회하는 데얀입니다.
자, 오늘 경기가 이게 끝이 아니기 때문에 데얀 선수가 득점을 하게 된다면 앞으로 남은 경기 일정에 숨통이 더 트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오늘 세레머니 각오하고 나왔군요.
야, 네.
경고받는 데얀이고요.
네.
네, 한 골 장렬합니다. 데얀. 네 경기 만에 득점을 이끌어낸 데얀입니다. 네, 지금 전남 쪽 벤치가 술렁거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도 정확하게 네, 무회전 슈팅이죠. 자, 여기서 원터치 패스가 상당히 좋았고 정조국 선수 타이밍, 네, 슈팅. 아우, 염동균 골키퍼가 막지 못하는 네, 완벽한 타이밍이었고요.
네.
자세, 바디 포지션 완벽했고요.
그렇죠.
네, 발목만 가, 가져가는 수대. 아우, 예.
네, 아, 빡빡하게 섰던 전남의 수비가 이렇게 무너지는데요.
네.
있는 서울.
아, 좋아요. 자, 저기서 중앙에 중앙에 움직이고 중앙에 중앙에 중앙에
아, 뒤에서 들어오고 다시 한번 이만현 중앙 쪽에 골키퍼 나와서 헤딩 뒤로 들어있습니다.
지나갑니다.
아트서클 왼쪽
걸렸어요. 때려야죠.
오른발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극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천재훈 선수 같아요. 천재훈 선수 아닌가요?
감독.
아, 네.
중거리 슈팅.
자, 지금 보시죠. 수비 숫자는 많이 있었지만 위험 지역에 너무 많이 내려가 있는 수원의 약점이 이 장면 아니겠습니까? 중거리 슛의 허점을 보일 수가 있는데 막 정확하게 패스하듯이 인스텝으로 툭 갖다 댄 골인데요.
네.
막 박효진 골키퍼가 유일하게 막을 수 없는 각도가 저 각도 아니겠습니까? 아, 정확하게 때렸어요.
올해 스물한 살의 젊은 선수 오른발 강슛.
이틀 뒤 수원 월드컵 경기장. 비기기만 해도 우승을 확정짓는 이 경기에서 FC 서울은 천재훈 선수의 동점골로 육 년 만에 우승의 영광을 거머쥐었다. 이장수 감독도 아싸!
어떤 상대 팀에 의해서 이제 우리 우승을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 반드시 자력으로 우승을 해야 된다. 그래서 어떤 자력으로 우승을 결정짓는 그런 순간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는 저 기억이 없습니다. 저도 올라와서 처음 봤는데 어, 어떤 그것 때문일 거예요. 우리가 저희가 컵대회를 준비를 하면서 오랫동안 마지막 결정을 짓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어, 저도 모르게 그런 어떤 동- 어떤 행동들이 나왔던 것 같아요. 예.
네. 그 우승을 결정지었던
승률 반대쪽 넘어가 있고요.
네, 돌아나가죠. 데얀과 한태유가 돌아나가는데요.
네, 직접 나올 수 있는 위치.
아, 반대쪽이에요.
뒤로 돌렸습니다. 네, 이청용에게 뒤로 빼주고 김치우, 김치우 골입니다.
네. 자, 김치우!
골!
오호!
김치우!
김치우 오른발입니다.
네, 아, 오늘 선제골의 주인공 김치우.
네.
오늘 경기 두 골째 기록이군요.
아, 아, 이것은 뭐 이 세트피스는 정말 뭐 유럽 top class 팀에서도 보기 힘든 아주 멋진 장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전남의 기를 완전히 꺾어버리는데요.
네. 그것도 김치우 선수 본인의 주발이 아닌 오른발로 아주 멋진 장거리 슈팅 작렬시켰어요.
네, 후반 십 분 만에 다시 한번 추가골 기록입니다. 사 대 영까지 갑니다.
네.
FC서울.
자, 문전으로 붙여줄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은 귀네슈 감독도 저렇게 기뻐하는 장면 보기가 힘들죠.
네, 그렇죠.
네.
네, 원지점에서 올려주고요.
자, 의외의 세트피스 전략인데요.
아, 지금 뒤로 돌려주고 이청용이 빼준 골.
어휴, 네.
글쎄요, 이게 작전이었다라고 한단 말이죠.
아무래도 이,
김치우의 이 슈팅력을 믿은 거거든요.
그렇죠. 이청용에게 주고 여기서 이제 김치우의 어떻게 보면 왼발을 본 것 같은데요. 지금 골 방향이 참 몸의 중심 안쪽으로 오다 보니까 김치우가 그냥 오른발로 때린 것 같습니다.
네. 네, 너무나 먼 지점이었기 때문에 오히려 염동균 골키퍼가 말이죠, 방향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결정적인 그 득점 기회를 골로 연결시키지 못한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전반 초반에 박주영 선수 슈팅이 또 골대를 맞고 나온 적도 있습니다만 패스 연결과 공격 기회에 비해서 네, 뻔해요.
예. 그렇죠. 자, 데얀! 골!
네.
자, 아쉬운 순간을 얘기하는 순간 김은중과 데얀의 호흡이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네. 지금은 김은중 선수의 패스 연결도 좋았고 데얀 선수의 슈팅이 뭐 워낙 좋았습니다.
네. 아, 마치 그 빨래줄처럼 쫙 뻗어나가는 슈팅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주 득점 기회가 골로 연결되지 못하고 있다는 아쉬움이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데얀 선수가 마치 그 말을 들은 것처럼 아주 정확하게 구석적으로 최은성 골키퍼가 꼼짝 못할 정도의 좋은 슈팅을 보였습니다.
예. <laughs> 네. 예, 데얀 선수 이제 다섯 골을 기록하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다섯 골이면 득점 랭킹 이제 공동 오 위권으로 올라설 수 있는, 아, 워낙 좋았어요.
예. 아, 시원한.
네.
자, 이, 이 김은중의 패스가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논스톱 슈팅이 최원성 선수로서도 꼼짝 못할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데얀의 시즌 오 호 골.
자, 중앙에서 다시 한번 마스탱. 자, 그러나 공 뺏어냈습니다. 김은중. 김은중 약간 먼 슛! 동점골 김은중!
김은중 선수.
김은중의 멋진 중거리 슈팅 일 대 일 동점입니다.
네. 김은중 선수 대전에서 이적하면 작년 시즌 제이리그까지 가서 활동을 했었는데요.
네.
정말 멋진 통쾌한 서울에프씨 입장에서 보면 첫 번째 골을 김은중 선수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서울로 연고지를 이전한 서울 FC 서울 에프서울의 첫 번째 골은 김은중 동점골입니다. 일 대 일 동점. 조광래 감독.
경기 전부터 네, 김은중 선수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한다는 조광래 감독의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네, 지금은 아주 좋은 슈팅이었어요.
아, 아주 시원한 골이에요. 네. 아, 마음 놓고 때렸습니다.
네.
일 대 일 동점골 서울의 김은중.
수비수 입장에서 보면, 부산 입장에서 보면 지금 박경근 선수가 김은중 선수가
다시 한번 재윤 코너킥 길게 줬습니다. 헤딩 황선필. 자, 바운드가 된 것을 오버헤드 킥 약했습니다. 다시 먼 거리 김치우
아, 김치우 골!
이적 이후에 첫 골 만드는 김치우의 왼발 통렬하게 꽂힙니다.
아, 정말 김치훈 선수, 아, 환상적인 왼발 발리 슈팅.
멋진 골이네요.
아, 정말 멋진 골이네요. 거리도 있었지만은 정확한 슈팅, 정확한 타이밍.
네,
골키퍼 백민철 선수가 다이빙을 뛰어봤습니다만은 미치지 못하면서, 아, 김치우 선수, 아, 이적 후 첫 번째 골, 어, 너무나 멋진 골을 넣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거리가 있었고 그리고 그대로 넌스톱 슈팅을 가져갈까 했는데 그대로 슈팅을 했습니다. 자, 느린 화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여기서 이제 뒤로 나왔거든요.
그렇죠?
뒤로 이제 오버헤드 킥이 된 것을 수비가 처리를 했는데 여기서 때립니다.
수비가, 아, 수비가 걷어낸 볼, 아, 지금 왼발 김치우 선수 왼발 논스톱 발리 슈팅, 아주 환상적인 멋진 골이네요.
네, 네. 어, 전남에서 이적을 해서 어, 서울 유니폼을 입고서는 이제 첫 골을 어, 만들어내는 김치우. 이렇게 되면은 정말 그 김치우 선수를 반겨준 구단 관계자들이나 동료 선수들은 더욱더 믿음을 갖게.